최근 소니픽처스의 전 회장이자 현 스파이더맨 노웨이홈의 제작자이기도 한 에이미 파스칼이 노웨이홈은 우리가 마블과 함께 제작할 마지막 스파이더맨 영화가 아니다. 우리는 마블과 함께 톰 홀랜드를 주연으로 한 스파이더맨 영화를 3편 정도 더 제작할 계획이다 라는 내용을 밝혀 큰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이는 지난 10월 톰 홀랜드가 노웨이홈이 스파이더맨의 마지막 작품일 것이라고 생각하고 임했다 라는 내용의 인터뷰와는 무척 상반된 내용의 인터뷰였기 때문에 더욱 큰 화제가 되고 있는 중이죠. 그런데 마침 바로 오늘 진행된 발롱도르 시상식에 참석한 톰 홀랜드가 나는 그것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모르지만 향후 엄청나게 밝은 미래가 펼쳐질 것으로 보인다. 스파이더맨은 영원히 내 안에 살 것이다 라고 언급한 것을 보면 그 또한 이러한 추가적인 계약 연장에 대해 여지껏 알지 못했던 것을 유추해볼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참고로 몇 년 전 톰 홀랜드의 스파이더맨을 사이에 두고 디즈니와 소니가 엄청난 신경전을 벌였을 당시에도 톰 홀랜드는 그 진행 상황에 대해 완벽하게 파악하지 못하고 있었고, 기사가 발표된 후에야 본인이 직접 밥 아이거에게 그 연락을 취했던 것을 보면 이번에도 그때처럼 톰 홀랜드는 이러한 내용에 대해 전혀 알지 못했던 것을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도 이러한 톰 홀랜드의 계약 연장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 아니었을까 싶은데, 그 이유는 현재 MCU나 SSU에 던져진 스파이더맨 관련 떡밥이 노웨이홈을 마지막으로 끝내기에는 너무나도 많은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풀리지 않은 떡밥 중에는 홈커밍의 쿠키 영상에 등장했던 벌처가 스콜피온으로 각성할 것이 예상되었던 맥가간과의 만남 이후 모비우스의 예고편에서 마침내 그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게 되었고, 그렇게 SSU와 MCU의 크로스오버를 암시한 것에 비해 스콜피온에 대한 소식은 여전히 들려오고 있지 않다는 점, 파프롬 홈 당시 윌리엄이 빼돌린 드론에 관련된 데이터 역시 그 떡밥이 풀리지 않았다는 점, 베놈 2편의 쿠키 영상에 등장했던 에디 또한 MCU로 넘어오게 된 것을 볼 수 있었지만, 만약 노웨이홈이 스파이더맨의 마지막 작품이라면 이미 빌런이 넘쳐나는 현 상황에서 과연 그 분량을 얼만큼이나 할당받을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부분 등이 있었죠. 게다가 얼마 전 공개된 호크아이에는 앞선 영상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어벤져스 타워를 매입한 새 주인이 킹핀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는 점이나 그가 노웨이홈에 등장하는 닥옥이나 일렉트로에게 스타크 테크놀로지를 제공했다는 것을 예상해 볼 수 있다는 점, 또 노웨이홈에 등장할 수도 있다는 소문이 들리고 있는 데어데블 역시 이러한 킹핀과는 빼놓을 수 없는 관계란 점을 모두 고려해본다면 스파이더맨이 노웨이홈을 마지막으로 그 끝을 맺기에는 점점 더 그 연결고리가 많아져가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호크아이가 공개되기 직전까지만 해도 그 제작자인 라이스 토마스는 호크아이가 엔드게임이 끝난 후 2년 뒤의 시점인 2025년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 라는 내용을 밝혔지만 1, 2편이 공개되고 하루가 지난 시점, 그러니까 지난 25일엔 호크아이가 2025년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는 것은 실수이고 실은 2024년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라는 댓글로 그 내용을 정정한 것을 보면 현재 2024년의 크리스마스 무렵을 그리고 있는 호크아이는 2024년 가을부터 겨울 무렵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노웨이홈과 그 시간적 배경이 매우 비슷한 것을 알 수 있었기 때문에 호크아이의 후반부 에피소드가 노웨이홈의 내용과 어느 정도 연관성이 있을 가능성도 충분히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참고로 개인적으로도 약 1년 전 유출되었던 호크아이 세트장 이미지에 Happy New Year 2025라고 적힌 포스터를 발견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2025년을 배경으로 한다는 내용이 공개되었을 당시 상당한 의문이 드는 부분이었지만 제작자가 직접 공개한 내용인 만큼 재촬영을 하는 과정에서 시간적 배경이 바뀐 것인가 라고 생각하기도 했었는데 이처럼 제작자의 단순 실수였던 것을 보면 조금은 황당한 부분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아무튼 앞선 내용을 모두 미루어 본다면 톰 홀랜드의 스파이더맨을 중심으로 한 이야기는 아직 풀어나가야 할 부분이 매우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에 톰 홀랜드의 스파이더맨이 최소 3부작 이상으로 계약을 연장할 것은 어느 정도 당연한 부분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와는 별개로 과거 톰 홀랜드가 5년간 같이 했던 젠데이아 제이콥과는 이번이 마지막일 것 같아 무척 슬펐다 라고 언급한 것을 보면 이번 노웨이홈에서 MJ 그리고 네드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에 대해선 확신할 수 없는 만큼 노웨이홈이 이 둘의 마지막 작품이 될 것인지에 대한 부분도 영화를 감상하는 동안 주목해야 할 만한 부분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